자, 이준석, 방미. 아, 영어 또 다 인드라가 또, 아, 성열이 형 영어 좀 하시나? 그랬더니 준석이 기다렸다는 듯이 영어로 딱 하는 거 영상 또 올리네. <laughs> 아, 준석이가, 지금 뭐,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재미교포와 간담회만 한다. 이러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보세요. 관계자 만나잖아. 준석이가, 예? 지가 원해서 간 게 아니야. 국교원이 불러서 갔어, 준석이. 예, 준석이 잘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준석이 화이팅! 열심히 해. 잘하고 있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게 이제 우리 보나파르트님께서 메일을 보내셨는데, 이게 이거 컴퓨터 중단하고 똑같아. 메일을 보냈는데 내가 못 봤어요. 내가 인드라 메일 매일같이 체크하거든요. 스팸, 휴지통 다 정리해요. 매일같이. 근데 보냈는데 인드라 못 봤어. 오늘 본 거는 봤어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길래 우리 보나파르트님의 메일을 차단시켰나 봤죠. 그랬더니 뭐 록펠러 재단 얘기를 중요한 내용이네. <laughs> 예, 예, 그거네요. 자, 이렇게 이순신 장군 하면 박정희 대통령이죠. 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예, 딱 거기까지만 얘기하고, 이 샤 박사는 록펠러 재단 회장. 아, 그래서 이제 보나파르트님 이거는 킬빌을 까지 말자. 읍참마손한 정도인데, 그래서 뭐 동의해요. 그러니까 인드라가 킬빌 잘 안 까잖아. 그렇지만 전혀 까면 안 깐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예, 심하게 까지 말자. 딱 이거죠. 예, 인드라가 그래서 킬빌에 대해서 심하게 안 까잖아. 예? 적당한 수준에서 킬빌에 까지. 예. 그러니까 인드라가 요즘 어때요? 킬빌에 대해서 옹호하진 않지만 킬빌에 대해서 거의 언급이 없잖아. 이 정도만 만족하시라 이거지. 예. 오히려 지금처럼, 그래서 이 메일이 잘렸나 봐. 그러니까 인드라가 요즘 킬빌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없어요. 보나파르트님 기억나세요? 예. 아니, 예? 예전에 많이 킬빌 얘기하다가 근래 킬빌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한 번도 없어. 님이 지금 얘기하니까 인드라 킬빌 얘기했잖아. 이거 자체가 인드라가 어떤 입장이냐. 킬빌에 대해서 옹호하진 않지만, 예, 더 까진 않겠다. 딱 이 정도가 우리 데록주 황제에 대한 예의고, 버핏에 대한 예의고, 킬빌에 대한 예의다. 딱 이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 방송 이후에도 인드라는 킬빌에 대해서 깔 생각이 없어요. 예, 딱 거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관심이 없어요, 인드라. 예, 좋은 태네님 요즘 킬빌한테 관심, 인드라도 관심 없네. <laughs> 딱 여기까지. 예, 불쌍하잖아. 이혼했잖아. 예, 킬빌 가족들한테 왕따 당한 게 킬빌이잖아. 이 정도 이제 모욕을 얻었으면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름대로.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는, 샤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면, 중요한 게 그 인도 개고 파이 베타 카파, 박정현 파이 베타 카파, 이게 중요하고요. 예, 파이 베타 카파를 받았다면 이건 천재다 하고 인증하는 거거든요, 일단. 예, 그리고 인드라가 중요한 국유본 대학이죠. 런던 정경대. 예, 샤는 아예 엘리트 코스를 받았어요. 그리고 빌 멜린다 재단, 세계 백신 예방 접종 연맹, 예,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제 자, 샤의 이력 중에 중요한 건 뭐냐면 샤는, 예, 빌의 인물도 아니고 오바마 인물도 아니고, 예, 클린턴 인물도 아닙니다. 이 친구는, 샤는 작정하고 키운 인물이에요. 예, 엘리트 코스로 확실히 밟았고, 저게 무슨 뭐 관료로 임명될 때나 이럴 때 만장일치가 사실 드물어요. 어떻게 보면 다 만장일치야. 이거 작정하고 엘리트 코스, 초엘리트 코스로 키운 거야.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 예? 저 남아공에 인도계가 많단 말이야. 예? 국유본은, 예? 아프리카를 키우고 싶어해. 신자유를 위해서 아프리카를 개발하고 싶어 한다고요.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을 옥토로 만들고 말하자면, 예? 아프리카 대륙을, 예? 중국 대륙처럼 만들고 싶어 하는 게 국유본의 장대한 기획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남아공에 누가 있죠? 인도. 왜? 마하트마 간디가 왜 아프리카 갔어? 거기 인도계가 많이 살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저기 실제로 고대 때도 인도 애들이 배 타고 아프리카에 많이 갔고, 예. 그래서 인도계를 이렇게 키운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그리고 아프리카 지역은 어느 지역이라고 인드라 구분론 관점에서 누구 지역이라고 했죠? 유럽 지분이에요. 그러니까 대서양위원회. 샤는 예, 미국위원회도 아니고 삼극위원회 구분법에서 예, 삼극위원회 구분법에서는 아시아 태평양, 그 다음에 유럽, 아프리카, 중동, 이게 유럽 지분. 그 다음 미국은 북미 이쪽 미국 쪽은 캐나다, 멕시코, 미국, 남미, 이렇게 3분되는 게 삼극위원회 구분인데, 여기서 샤는 대서양위원회다. 예? 아프리카는 여태까지 유럽 관할이었단 말이야. 예? 이거에 대해서 록펠러 재단이 접근한다? 굉장한 이권에 대한 도전이에요. 여태까지 아프리카는 프랑스와 영국의 식민지로, 예? 한마디로 그동안의 국유본 유럽 귀족들, 주로 로스차일드 계열 사람들이 헤쳐먹었던 데가 아프리카거든요. 예, 이것을 재편성하겠다는 야심찬 기획이 록펠러 재단 샤의 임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코노미스트 쪽에서 예, 이거에 대해서 우리 데록주 황제하고 잘 타협해 보세요. 저는 아프리카가 어떻게 되든 관심은 없지만, 예, 어쨌든 아프리카 경제가 발전하길 바랍니다. <laughs> 네, 넘어가고요. 예. 예, 그렇게 보면 되고, 그에 비해서 이 친구 이제 제이크 설리반 안보 보좌관이죠. 이 친구는 예, 좀 저 샤에 비해서 급이 조금, 예, 이렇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정치적이야 지나치게. 이 친구는 예, 클린턴 라인 아니에요. 예일대 선후배 아니야. 예일대 하면 클린턴, 부시, 예, 제이크 설리반, 예? 정확히는 오바마 라인도 아니고요. 이 친구는 부시 라인, 바이든 라인도 아니에요. 이 친구는 그냥 클린턴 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친구 얘기를 무시하냐? 아, 무시하면 안 되지. 예, 무시하면 안 되고, 다만, 예, 지난번에 클린턴이 2016년 때 대선 캠프에 있을 때 트럼프에게 패배했잖아. 그때 이 친구가 책임을 통감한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한 점에서 이 친구는 구변 귀족이 맞지만은 그분 조금 떨어지는 분이다. 그렇다고 해서 인드라는 무시하는 분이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이 친구의 얘기가 구기본의 얘기라고 받아들이시면은 곤란한 점이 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친구가 구기본의 뜻과 정 배치되는 발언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 친구가 얘기하는 건 구기본의 입장을 자신의 관점에서 해설한 거지. 이 친구의 얘기가 구기본 입장하고는 조금씩 차이가 날 수가 있다. 큰 그림에서는 같지만 세부적인 면에서는 이 친구의 어떤 티어가 낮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일각에서는 바이든의 최측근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죠. 인드라 볼 땐 헤인즈보다 등급이 낮습니다. 헤인즈가 최측근이라고 얘기하지, 이 친구는 무시하지는 않지만은 그렇게 인드라가 볼 때는 최고 등급의 바이든 측근이다 이렇게 보기에는 힘듭니다. 이런 점을 인드라 강조드리고 싶고요. 무시하진 않습니다. 좀 더 제이크라는 이 친구는 좀 더 커야겠다. 지금의 능력보다 좀 더 인드라 같은 사람에게 더 인상적인 노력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번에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에서 잘해보시기 바래요. 업적 좀 제대로 쌓아가지고 인드라한테 인정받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친구도 물론 파이 베타 카파 받았네요. 천재죠. 옥스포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노력하세요. 제이크 설리반. 인드라한테 인정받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